자, 형님들께 한 가지 얘기 드릴게요. 요즘에 세이가 아마 오늘부터, 오늘 연휴 이제 끝났으니까 다음 주 월요일부터죠. 다음 주 월요일부터 강남경찰서를 존나게 갈 겁니다. 지금 사건이 20개 정도 있어요. 장사의 신 쯔양 김수현 외에 20개가 있다고요. 절대 못 빠져나가요, 형님들. 절대 못 빠져나갑니다. 그것만 형님들이 정확하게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우파 좌파 의원님들을 다 알아요. 다 알아가지고 이번에 좀 살짝 한 소리 했습니다. 아니, 스발 국감에 나를 왜 안 불러? 어? 아, 맞잖아요, 형님들. 국감에 나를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? 나는 통제가 안 된대. <laughs> 이야, 진짜. 어우, 씨발, 통제 된다고요, 내가 의원님! 나 통제 된다고. 나 하지 말라는 거 안 해. 아직 안 늦었거든? 내일 모레잖아. 다음 주잖아. 아직 안 늦었어요. 나 통제되는 사람이야. 나 분명히 얘기할게. 나 욕 안 할게요. 아니, 왜 통제가 안 된다는 소리가 지금 벌써 국회까지 소문이 났냐고. 아니, 나 통제된다니까, 형님들. 내가 왜 안 돼? 어? 이번에 내가 국감 나가야 된다고. 찌양님이 거기서 무슨 소리 하겠냐고, 솔직히 말하면은. 찌양님은 큰 소리를 낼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이미지 관리해야 되잖아, 다. 아니, 맞아, 아니야. 솔직히 말하면. 내가 가야 된다고, 내가. 제가 거기 의원님도 그렇게 많은데 내가 통제 안 되겠어? 어? 찌양님은 되게 어떻게 보면 여리여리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큰 소리를 낼 수가 없어요. 응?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. 저 국감 불러주세요. 예, 거의 뭐 백종원 형님이랑 찌양 나온다고 하는데 제가 거기 그냥 싹 다! 싹 다 그냥 휘어 잡아줄게. 어? 어떻게 해야지 자영업이 살아날 수 있고, 어? 어떻게 해야지만 레카드를 때려잡을 수 있고, 맞잖아, 형님들. 시원하게. 어? 그게 국감이지. 어? 국감 할 거면 시원하게, 어? 전 국민이 다 보는데 그걸 해야지. 그걸 왜 나를 안 부르고 무슨 내가 통제가 안 된다 그래. 어? 장사의 신은 통제 안 되는 사람이라는 소문이 벌써 스바 청와대까지 들어간 거야. 날 불러주세요, 제발 부탁드릴게요. 어? 내가 매불쇼에서도 이렇게 얘기했거든. 매불쇼 저 불러주세요. 시원하게 방송할게요. 예. 그랬더니 매불쇼에서 그 다음날 밤에 연락 온 거 알지? 아, 살살 말하라고 시끄럽다고? 자, 형님들 제 목소리가 너무 커요? 응? 국감에서 저는 마이크가 필요 없다니까요. 그러니까 복식 호흡으로 두성을 존나 써가지고.